현대 정육점을 운영하고 있고 남성 사계시장 탁구 동아리 회장을 맡고 있는 김현수입니다. 우리 시장 이름이 우선 사계절을 뜻한다 그래서 사계시장입니다. 그래서 이름도 자연스럽게 사계시장 탁구 동아리로 했고 여러 군데 또 홍보를 해도 우리 시장도 많이 홍보되고 그래서 이름 짓게 되었습니다.
상해 분들이 전부 다 사장님이세요. 정육점 사장님, 떡집 사장님, 과일집 사장님. 그 일을 일과를 끝내고 오셔서 스트레스를 마음껏 풀고 또 저로서는 또 그분들을 또 모시고 또 강습도 하고 또 어울리다 보니까 도움도 많이 되죠.
남성 사계시장 탁구 동아리 화이팅!
사당역에서 장사하시는 분들 모두 젊은 친구들, 남자분들 모여가지고 팀워크를 좀 다지고 서로 뭐 상호간의 우호도 좀 다지는 그런 야구팀이기 때문에 그 사당이라고 해서 SD 그래가지고 오너스 사장들이라는 팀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3년째 운영되고 있습니다.
지원을 받아서 저희가 운영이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가볍게 이렇게 참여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. 저희 상인회 내에서 많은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과의 그런 소통이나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점들.
여러 사당동에 계시는 사장님들 오세요. 같이 야구합시다. <laughs> 화이팅!
이렇게 한 시간씩 같이 얼굴 맞대고 운동하니까 친해지고 너무 좋아요.
저도 모르고 지내던 분들하고도 자연스럽게 인사도 하고 알게 돼가지고 친목 도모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저는 사당동에서 가죽공방 수를 운영하고 있는 공방장 김남현입니다. 가죽공예 시작한 지가 한 12년 돼서 여기저기 수업을 나가기도 하고 공방에서 수업을 하기도 하는데 우리 동네 사람들하고 하는 건 처음이거든요. 앞으로 이런 사업이 좀 더 많이 있어서 가죽공예로 좀 취미생활 하시는 분이 좀 더 많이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집중. 오셔서 이걸 하시면서 표정 한번 찍어 보시면 정말 다 집중해서 하세요. 그래서 이거 집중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
수 가죽공방.
화이팅!